안녕하십니까. 저희 강아지 여울이 모습을 배경으로 온, 어, 통 산속에 소복소복 쌓인 눈 속에서 네, 영상을 찍고 있습니다. 어제 온 눈이 산속에서는 기온이 낮은지라 네, 하나도 녹지 않고 소복소복 쌓여 있습니다. 그렇죠? 오늘은 이천이십사 년 네, 금요일입니다. 네, 산새 소리도 새들 소리가 아주 간간히 나고 있습니다. 저는 오늘 엄마라는 행복에 대해서 잠시 이야기를 나누고 저의 열 번째 용서에 대한 프로젝트를 어, 어, 기도하려고 합니다. 세상의 모든 엄마들에게 바치는 글이라고 하면 너무 큰 이 주제 같아서 그냥 엄마라는 행복이라는 제목으로 제 나름대로 글을 한번 써봤습니다. 엄마의 뇌라는 책 속에는 모성이라는 그 능력은 지적 능력을 더욱 강화시켜주고 또한 출산과 육아를 통하여서 엄마는 예전 아기를 낳기 전보다가 더 상냥해지고 타인을 잘 이해할 수 있는 능력이 생긴다고 합니다. 그리고 한꺼번에 여러 가지 일들을 능숙하게 처리할 수 있는 능력도 늘어난다고 합니다. 출산 후에 뇌의 기능과 집중력이 재구성되었다고도 합니다. 또한 흥미로운 연구는 이 램버트라는 분이 쥐를 이용한 연구에서 새끼를 많이 낳은 쥐는 어, 어떤 미로를 통하여서 길을 찾을 때 확률이 육십 퍼센트라고 합니다. 그러나 새끼를 전혀 낳지 않은 쥐는 칠 퍼센트였다고 하니 가히 놀랄만 하지 않겠습니까? 네. 동물뿐 아니라 사람 역시 예, 잉태와 출산을 통하여 또한 육아를 통해서 환경에 적응하는 능력이 강화되고, 네, 무엇보다 가장 큰 변화는 책임감과 자존감이 커질 수밖에 없다는 겁니다. 아기를 키우며 보살펴주는 그 마음이 엄마의 삶의 의지를 북돋아 준다고 할 수 있습니다. 이거는 가정뿐만 아니라 직장에서도 아기를 낳아서 쌓아온 그 의사소통 능력이 인간관계를 부드럽게 하고 관점을 넓혀서 성급한 판단보다는 네, 성급한 판단보다는 어, 어떠한 이유에서든 자제할 수 있는 그러한 능력을 키워줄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. 미국 어, 샌프란시스코 소방서에서는 이런 말이 있습니다. 예전에 엄마였거나 또한 엄마 역할을 한 지원자들에게는 채용할 때 가산점을 많이 준다고 하는 그런 채용 공고도 있습니다. 엄마를 높이 사는 그러한 어 이제 미국 샌프란시스코의 그 제도였겠죠. 우리 사회도 엄마의 능력, 예, 여성이라기보다는 엄마라는 그러한 능력을 높이 살 수 있는 사회가 빨리 왔으면 좋겠습니다. 우리가 엄마 역할을 할 때 어려움이 많죠. 참말로 어려움이 많습니다. 내 입에 뭔가를 넣은 것보다는 자식을 먼저 먹이려고 하는 그러한 일이 많았으리라고 생각합니다. 그러나 엄마라는 그 따뜻한, 네, 생각만 해도 우리는 엄마라는 생각만 해도 가슴이 따뜻해지는 그 모성이야말로 세상을 빛내는, 암흑과 같은 세상에 반짝반짝 윤기나게 하는 태양과 같은 그러한 역할이라고 모두 생각합니다. 이 세상의 모든 어, 인류는 남자든 여자든 다 여성의 자궁을 통해서 만들어지고 자궁을 통해서 세상에 태어났기 때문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. 그래서 위대한 엄마는 역시 네, 뭔가 달라도 다릅니다. 그래서 엄마라서 행복하다는 글을 써봤습니다. 여러분 힘들 때 많이 있었겠죠. 그러나 이제는 눈물을 닦으시고 허리도 아프고 다리도 아프고 죽을, 얼굴에 주름도 자글자글하고 손도 쭈글쭈글하고 걱정 아무것도 하지 마십시오. 실망하지 마십시오. 내가 지금까지 살아온 내 따뜻함의 이력서라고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. 모든 것이 내가 어떤 긍정적인 마인드로 생각하느냐에 따라서 내 마음이 편안하면 내가 자식을 키우기 위해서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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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했다. 그렇게 그걸 어, 희생이라고 생각하지 마시고요. 그냥 내 자식을 위해서, 내 자식과 함께 행복하기 위해서 그렇게 했다. 그렇게 생각하면 정말 행복한 일 아니겠습니까? 또한 이 용서는 내 자신과의 내면 소통이라고 말씀드렸습니다. 용서라는 이 큰 화두는 모든 종교에서 용서라는 이 화두를 놓고 네, 신이 인간을 용서하는 마음, 네, 인간이 또한 내게 어떤 죄악을 저지른 그 사람을 용서하는 마음, 또가 내가 나 자신에게, 네, 나 자신도 모르게 무의식적으로 저지른 그러한 많은 잘못, 이런 것들을 용서하는 의미에서 왜 용서가 필요하냐 하면요, 용서해야만 내 자신이 편안하고 자유함을 어, 느끼기 때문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. 용서하지 않고 그냥 웅크려버리고 살고 그냥 이 세상 끝나버리면 <laughs> 네, 얼마나 불쌍한 인간이겠습니까? 아무도 용서하지 않는다. 나 자신도 용서하지 않고 아무도 용서할 수 없어 하는 어, 굳은 마음만, 딱딱한 마음만 갖고 살아간다면 너무 불쌍하고 슬픈 인생이라고 생각합니다. 우리는 살아있기 때문에 어제 죽지 않고 오늘 살아나가야 되기 때문에 용서라는 큰 하나님께서 우리에게, 신이 우리에게 주신 큰 선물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. 그 포장지를 열고, 네, 내가 녹아들 때 자유함을 얻으리라고 생각합니다. 그리고 함께 오늘 이 지금 원래 이천이십사 년 지금 이월 이십삼일인데도 이렇게 아주 눈 속에 앉아 있는 거 생각하면 정말 행복하지 않습니까? 지금 이 이월은 개, 메마르기, 정말 메마른 시기가 이월 달이거든요. 이월과 삼월이 메말라서 강원도 산불이 막 일어나고, 근데 아직까지는 산불 소식이 별로 없는 거 보니까 정말 이 신의 역사는, 이 자연의 역사를 정말 어찌 우리가 인간이 그 신의 마음을 이해할 수 없죠. 이해할 수 있는 능력이 없는데 너무나 우리에게는 감사하다고 생각합니다. 수많은 나무들이 죽고 수많은 이 재산들이 소실되고 하는 걸 보면은 해마다 산불 속에서 저는 막 마음이 오그라들고 있었습니다. 올해만은 무사히 산불이 지나갈 수 있게 눈이 오든 비가 오든 계속 이런 날씨가 계속될 수 있다는 것도 오히려 감사하다고 생각하는 바입니다. 여러분, 오늘은 금요일, 또한 내일은 토요일, 그리고 즐거운 일요일. 네, 이렇게 금토일 삼 일 더 열심히, 더 행복하게, 더 즐거운 마음으로 하루하루 하루 살아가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, 여러분. 산속에 앉아 있으니 여기가 완전 무릉도원 같습니다. 어우, 삿갓 하나만 있으면 김삿갓입니다. 감사합니다, 여러분. 내일 또 다시 찾아뵙기를 네, 소망하며 톡톡톡 혜연티비의 혜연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